영어 공부는 계속 하다 보니까 관심은 계속 있었는데 기존에 이제 미드나 뭐 영화, 영어 듣기 이런 거 많이 한다고 해서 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늘진 않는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찾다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대충 영어를 알게 됐는데 대충 영어가 되게 뭐랄까 부담이 되지 않고서 조금 하루에 뭐 10분씩 해서 뭐 세네 번까지 하면은 된다.
예,
되게 간편한 학습법이더라고요. 획기적이고. 그래서 관심도 되게 많이 갖고 기존에 없던 학습법이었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예, 예.
음.
그러셨구나. 예,
네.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이제 했을 때는 솔직히 이제 기존과 너무 다르니까 이게 과연 될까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2배, 3배, 4배, 6배, 8배 막 이렇게 듣는데 특히 이제 6배, 8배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막
한국어 속청 연습하실 때.
네, 한국어 속청 연습할 때 이제 소리가 뭉쳐서 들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들릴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제가 이제 한 달 되잖아요.
그렇죠. 한 달 됐죠.
근데 신기하게, 네, 정말 신기하게 그게 들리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음악을 들을 때도 이제 옛날에 어, 예민한 시절에 들었던 이제 옛날 안 들렸던 소리도 다 들리기 시작했고, 네, 심지어 이제 집안에 그 주변 전자기기 같은 고주파음까지 들리는 지경까지 왔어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막 속청을 한 거는 확실히 듣는 데에는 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하고, 듣고 이제 말하고, 섀도잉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 처음에 그 측정했던 영어 레벨보다 지금 한 달 후에 측정한 레벨이 전반적으로 영어 능력이 향상이 됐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어, 되게 신기하고, <laughs> 네.
음.
앞으로도 이 학습법에 따라서 대충 외우지 않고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영어 듣기하고 말하기에서 변화하게 느낌은 어때요?
네.
측정에서도 듣기하고 이해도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런 것도 좀 느끼세요?
네네. 음, 그게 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처음에 이제 하기 전에는 이게 이제 들려도 솔직히 어떤 말을 하는지 캐치가 안 되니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잘.
예.
근데 따로 분명히 뭐 리딩 공부라든지 이런 거 한 적이 없음에도 이 속청을 하고 한 달 뒤에는 그게 이제 들리면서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리딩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네네.
이해죠. 듣기 이해, LC라고 하는데 예, 들으면서 이해가 되는 거.
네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신기하고. <laughs> 음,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이제 눈으로 하는 독해력이 있는 분들 경우에 들어서는 보는 것처럼 이해가 안 갔는데 들으면서도 이제 이해가 가기 시작한 거죠.
네. 음,
책을 보고 이해가 가는 것처럼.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됐죠.
네. 그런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네.
뭐 말하기 쪽은 어떠세요? 듣기 쪽은 확실히 듣기하고 듣기 이해도 많이 좋아졌는데 말하기 쪽도 변화를 조금 느끼시나요? 어떠세요?
어, 말하는 것도 이제, 뭐랄까, 이제 쉬운 이제 100, 200, 300 이제 문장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입에 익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쉽게 기본적인 것들이 튀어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말하는 것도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어, 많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음.
한 달 만에 하여간 변화를 많이 느끼셨네요. 보통은 이제 듣기 변화는 느껴도 말하기 변화는 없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말하기는 이제 두 달, 세 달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말하기 변화도 이렇게 좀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잠자면서 하는 것도 훈련하고 계시나요? 잠재의식 영어도?
네, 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열심히,
네. 일어나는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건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음, 자면서 영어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왔다 갔다 해요.
그것도 느껴져요?
막, 어, 네네. 그 자면서, 이거 영어인데? 이러면서 <laughs> 같이 막 따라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그래요.
<laughs> 비몽사몽간에. 네.
네.
그것도 신기하죠? 자면서 할 수 있다는 게.
네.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한 달 하셨는데 하여간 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잠자면서 하는 건 보통 서너 달, 네 달, 다섯 달 걸려서 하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한 달 막 됐는데 듣기 이해도도 좋아지고 말하기 변화도 느끼고 그다음에 잠자면서 하는 것도 하고 그다음에 청각도 지금 아까 음악 들으면서 뭐 그런 거 부분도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음, 어, 음, 음, 어, 음악을 보면은 이제 단순히 기타라고 해서 기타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음악들이 다 깔려 있잖아요. 기기라든지 음이라든지. 근데 그것들이 어, 자세히 들어야지만 그게 캐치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들면서 그렇게 이제 예민하게 그 들렸던 것들이 안 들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한 달 전에 들었던 음악이랑 지금 들으면은 한 달 전에 들었던 음악에서 못 찾았던 그러한 음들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예.
그런 재미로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요즘에 어, 즐겁게 감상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는 음악을 이렇게 예민하게 들었었는데 이제 세월이 지나가면서 잘 못 듣고 있었는데 옛날 그런 청각을 좀 회복하신 거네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대단한 거예요. 이게 청각 나이를 이제 더 좋아지는 건데 우리가 고주파음을 점점 못 듣게 돼요. 나이가 먹으면서. 그래서 청각 나이도 불과 한 달 만에 1000헤르츠 정도 올라갔고 그리고 나이로 따지면 청각 나이도 한 6살 젊어졌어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예전에 우리 몇 개월 강사과정 했던 분 중에 한 명은 처음에 측정했을 땐 청각 나이가 60이었는데 나중에 30살이 돼가지고 너무 좋아했고요.
네.
그러면 실제 나이는 이제 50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분은 클래식 음악 들을 때 예전에 스피커가 하나였다고 그러면은 악기별로 다 스피커가 따로 있는 것 같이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근데 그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악기가 다 들린다.
맞아요, 맞아요. 음, 악기별로.
네. 그래가지고 음악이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다른가 봐요.
음,
스피커 하나짜리 듣다가 뭐 스피커 10개짜리 들으면 다를 거 아니에요. 실제 듣는 것처럼 막 그런 좀 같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맞아요. 다르죠, 당연히. <laughs> 음,
네. 그 음악 듣는 기분도 생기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예, 하여간 한 달, 예, 예.
너무 잘 알려주셔서. 음,
한 달 동안 그렇게 뭐 힘들게 하지도 않으셨는데, 많이 늘어서 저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싶었어요.
네.
한번 한 달 한 거에 대해서 어땠는지, 다른 분들한테도 이렇게 좀 소감을 뭐 한 달 체험한 거, 짧은 기간 동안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했다는 거.
음, 네.
하여간 저는 가르치는 입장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배우시는 분들이 뭐 변화하고 느끼고 그런 데서 이제 보람을 느끼는데, 하여간 하비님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감사하죠.
앞으로도, 앞으로도 하여간 재밌게 하시고요.
네.
또 변화나 그런 것도 이야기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면은 다른 분들한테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줄 아는데, 잘못된 방법으로만 열심히 해도 별로 효과가 없거든요. 힘만 들이고 늘 것 같은데 안 늘고 그러는데, 처음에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미드도 해보셨다고 했는데 별로 안 늘었다가 새로운 방법을 찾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서 해봤는데, 하여간 너무 이렇게 효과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예, 오늘 또 이렇게 같이 그 체험 같이 이렇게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laughs> 네.
또 다음 달, 한 달 10월 뭐 이제 지나가는데 화이팅 하셔가지고 아주 청각이 살아나고 영어도 재밌게 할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